이십일 절로 삼십오 절 말씀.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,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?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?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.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신하려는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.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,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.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. 아멘. 용서의 한계가 베드로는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한계가 어디까지냐고 주님께 물어봅니다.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용서는 한계가 없다고 말합니다. 용서를 구하면 무조건 용서를 해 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.
왜 우리가 용서를 구하면 무조건 용서를 해야만 하는가? 그 이유를 말씀을 하십니다. 그것은 우리가 이미 엄청난 양의 용서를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받았기 때문이라고 대답을 하십니다. 우리가 용서해야 할 그 사람보다도 더 많은 용서를 이미 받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. 만약에 우리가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우리를 용서하지 않는다고 우리에게 경고를 보내십니다. 이 말씀을 듣다 보니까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, 아, 용서가 내가 해야 되는 나의 의무가 아니라 내가 용서를 안 하면 내가 용서받지 못하고 내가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을 듣고 또 지난 우리의 용서받은 죄를 하나님이 다시 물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 하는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살려고 하면 용서를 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. 예. 내가 감히 용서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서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용서를 내가 안 하면 내가 용서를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살기 위해서 용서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내가 그 사람보다 의롭기 때문이 절대로 아니라 내가 살기 위해서요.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교훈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참 이게 하나님과의 관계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그런 교훈을 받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믿음의 생활이 주님 보이지 않는다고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또 하나님 나는 하나님 의지한다고 우리가 쉽게 말할 수 있는데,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한다고 한다면, 그래, 네가 나를 사랑한다고 한다면 네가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 증거를 보여줄 수 있느냐라고 물으실 거라고 봐요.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어떻게 그걸 증명을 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. 그게 바로 이웃과의 관계를 통해서 증명을 하라는 것입니다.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내가 섬긴다 하면서 왜 보이는 육신의 부모는 공경하지 못하느냐? 그 말씀이 그런 뜻이 아닐까요?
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면서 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일, 이웃을 사랑하는 하라 하는 일에는 왜 행하지 않느냐? 증명하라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의 이웃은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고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우리의 이웃들이 우리 옆에 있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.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마음 아픈 일들도 생기고 또 사람들로 인한 상처들도 참 많이 갖게 되는데, 그때마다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할 것은 용서할 수 있는 마음, 넉넉함. 근데 참 중요한 게요, 용서를 구하지 않는데 용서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용서를 할 수 없는 자에 대한 용서가 아니라 용서를 구할 때 용서를 해주라는 것입니다. 언제나 그 근거가 아, 내가 용서할 자격이 있어서 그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는 게 아니라 내가 용서를 받은 자이기에 내가 용서를 받은 자로 용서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용서가 물려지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움을 가지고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, 그래서 반드시 용서를 구하는 자에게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베풀어 주신 그 용서가 우리의 삶에 큰 의미가 있고 또 기쁨이 되고 또 열매를 맺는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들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십니다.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